단단한 한글, 탄탄한 수학.
본 콘텐츠는 초등 저학년 학생들이 소리내어 책을 읽으면서 읽기에 관심과 흥미를 가지고 자기 주도적인 읽기를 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개발하였습니다. 선생님이 계신 학교의 학급 문해 환경과 학생들의 초기 문해력 발달 특성에 맞게 활용해 보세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리내어 읽기 이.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우리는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리내어 읽기는 어떤 활동인가요? 우리 아이 그림책 도서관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리내어 읽어봅시다. 이 활동을 통해 읽기 유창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리내어 읽기 활동을 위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리내어 읽기 활동을 위해서는 우리 아이 그림책 도서관, 에이포 도화지, 사인펜, 색연필, 연필, 지우개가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리내어 읽기, 어떻게 하는 활동인가요? 활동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선생님을 따라 한 문장씩 소리내어 읽기를 합니다. 모둠별 한 문장씩 소리내어 읽기를 합니다. 다른 모둠은 손가락 읽기를 합니다. 짝꿍에게 문장 읽어주기를 합니다. 두 명이 일어서서 소리내어 읽을 때 다른 사람은 손가락 읽기를 합니다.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소리내어 읽기 활동 시작!
선생님이 한 문장을 읽으면 여러분이 한 문장을 따라 읽는 겁니다. 여기 화면을 보면서 읽을 거예요. 자, 그러면 책 제목부터 선생님이 읽을게요. 따라해 봅시다. 도서관.
도서관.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우리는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우리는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우리는 도서관이 좋아요.
우리는 도서관이 좋아요.
선생님을 따라 소리내어 읽기 자신감 있게 참 잘했어요. 이번에는 모둠별로 읽기를 할 겁니다. 먼저 일 모둠이 읽을 거예요. 자, 책 어, 볼 준비되어 있나요? 일 모둠이 읽을 때 이 모둠은 손가락 읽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도서관 책 제목은 네 명이 같이 읽을게요. 자, 준비되었습니까?
네.
자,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도서관.
책 페이지 넘겨주세요. 자, 일 모듬 읽기 준비되어 있지요?
네.
이 모듬은 손가락 읽기입니다. 자, 일 모듬 도고미와 서요 시작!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우리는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우리는 도서관이 좋아요.
아, 일 모듬 아주 잘 읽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모듬 읽겠습니다. 준비되었나요? 자, 책 제목은 다 같이 읽고요. 이 모듬이 소리내어 읽을 때 일 모듬은 손가락 읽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책 제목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도서관.
자, 서영이 미나 읽어주세요. 시작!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우리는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우리는 도서관이 좋아요.
네, 이모듬 소리내어 읽기 잘했고요. 일모듬 친구들도 손가락 읽기 잘했습니다. 다시 책을 표지로 가볼까요? 이번에는 짝꿍에게 책 읽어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짝꿍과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신나게 한번 해봅시다. 가위바위보 시작!
가위바위보.
자, 이번에는 이긴 친구가 먼저 짝꿍에게 읽어주겠습니다. 준비되었나요? 자, 책을 자, 짝꿍과 가까이. 자, 이긴 친구 먼저 읽어주겠습니다. 시작!
도서관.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우리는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우리는 도서관이 좋아요.
네, 짝꿍에게 책 읽어주기 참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어, 진 친구가 그림책을 짝꿍에게 읽어주겠습니다. 준비되었나요? 자, 책을 짝꿍에게 가까이 가주세요. 자, 시작!
도서관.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우리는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우리는 도서관이 좋아요.
네, 짝꿍에게 책 읽어주기 아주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두 명이 일어서서 읽기를 할 거예요. 두 명이 일어서서 읽을 때 다른 친구들은 손가락 읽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서요, 미나 일어서 주세요.
자, 책 제목은 우리 같이 읽어주고 그 다음에 손가락 읽기로 갑니다. 다 같이 책 제목 읽어줄까요? 시작.
도서관.
자, 책 펴주세요. 자, 시작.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우리는 도서관이 좋아요.
네, 서요미나 참 잘 읽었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도고미, 서영이 일어서 볼까요? 자, 책 제목은 같이 네 명이 읽어줍시다. 시작.
도서관.
자, 펴주세요. 도고미, 서영이 시작.
우리는 도서관에 가요. 도서관에는 책이 많아요. 우리는 좋아하는 책을 찾아요. 나는 그림책을 읽어요. 친구는 만화책을 읽어요. 나는 그림책을 빌려요. 친구는 만화책을 빌려요. 우리는 도서관이 좋아요.
네, 도고미, 서영이 소리내어 읽기 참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생각해 보세요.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 발표해 볼까요? 서영이.
친구랑 책들을 읽고 싶어요.
네, 그렇네요. 또 도고미.
만화책을 읽고 싶어요.
네, 그렇군요. 서요.
그림책이 읽고 싶어요.
네, 그렇군요. 자, 미나.
사전에서 낱말들을 찾아보고 싶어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번에는 짝꿍과 서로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묻고 답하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짝꿍을 얼굴을 봐주세요. 자, 그러면 도고미와 서요가 먼저 짝꿍에게 도서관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물어주세요. 자, 시작.
너는 도서관에서 무엇을 하고 싶니?
음, 나는 친구와 같이 책을 읽고 싶어.
자, 그러면 서영이와 미나 짝꿍에게 또 물어주세요.
넌 도서관에서 뭘 하고 싶어?
나는 그림책이 빌리고 싶어.
네. 자, 여러분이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이제 정했지요. 그러면 그것을 도화지에다 그림과 그림을 그리고 문장으로 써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그러면 도화지와 연필, 지우개, 색연필 한번 책상 속에서 꺼내주세요. 준비되었나요? 자, 먼저 도화지의 밑면에 자기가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문장으로 써보세요. 그리고 위에는 그림으로 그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하기. 시작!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금 덜 색칠했어도 마무리해 주세요. 자, 여러분, 자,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글과 그림으로 참 잘 표현했어요. 그러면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발표해 보겠습니다. 도고미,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을 발표해 볼까요?
도서관에서 만화책을 빌리고 싶습니다.
만화책 빌려서 재밌게 읽어보세요. 자, 서영이 발표해 볼까요?
저는 친구와 책을 읽고 싶습니다.
네, 도서관에서 친구와 책을 재밌게 읽으세요. 서요 발표해 볼까요?
그림책을 읽고 싶습니다.
네, 그림책 재밌게 읽으세요. 자, 미나 도서관에서 하고 싶은 일 발표해 볼까요?
도서관에서 사전을 빌리고 싶습니다.
음, 네, 미나 사전을 빌려서 낱말들 잘 찾아보세요.
다음에 또 읽어요.